할렐루야. 사랑 담은 찬양과 큐티예배, 오늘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어, 은혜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손 씻기를 가장 잘했던 시절이 언제일까? 아마 지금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손 씻기는 참으로 중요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말씀에 제사장들이 손 씻는 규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제사장들만을 위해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 전체에게 어, 그들의 전통으로 모든 유대인들이 다 지켜야 할 전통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을 때든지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그 자체를 부정하게 여겼고 또 거룩하지 않은 행위로 보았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먹고 살기 힘든 서민들의 삶에 그런 전투적인 삶 속에서 과연 손을 씻고 먹을 수 있는 상황과 환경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아마도 많은 유대인들이 준행할 수 없었던 그런 전통을 우리 장로들이 규정하고 또 가르쳐왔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계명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율법도 아니었습니다. 장로들의 이 전통으로는 우리가 어디 시장을 다녀만 와도 물을 뿌려야만 했던 것이 그 시절의 전통이었습니다. 이 물 뿌리는 규정, 시장 속에 가서 만나게 되는 많은 접촉들 속에 특히 이 부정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대상과의 접촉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로 인하여서 누구든지 시장만 다녀오면 물을 뿌려야만 됐던 거죠. 그것을 정결 전통으로 여겨왔던 것입니다. 이런 장로들의 전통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실생활 속에서 좀 더 잘 준행해 보려고 하는 좋은 의도였습니다. 그 좋은 의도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전통 자체가 하나님의 계명이다, 하나님의 율법이다 라고까지 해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통은 유익한 것이지만 전통 자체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 이 본질을 위한다고 하는 이 전통이 오히려 본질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전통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전통 그 자체로 본질로 여겼던 그 시대를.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보고 예수님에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답변은 그들의 외식을 지적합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외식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입술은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은 없고 마음은 오히려 하나님과 거리가 멀었던 이스라엘의 현 주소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사람이 만든 사람의 계명, 전통을 가르치며 헛되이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지적하십니다. 한 가지 예를 드는데요. 그 당시 유대인들의 전통이었고 제도였던 이 고르반 제도를 지적하십니다. 이 고르반은 예물, 제물이란 뜻인데 하나님께 한번 맹세했던 것, 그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 하나님께 맹세했던 제물, 예물은 언젠가 반드시 드려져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작정되어졌던 모든 예물과 제물을 고르반이라고 해서 그런 고르반 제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이 고르반 전통 자체를 나쁜 쪽으로 악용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은 알면서도 오히려 부모를 부양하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고르반 제도를 악용했던 것입니다. 내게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부모를 지금 내가 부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부모를 부양하지 않는 그 이유로 이거 다 하나님께 드린 거라고 하면서 부모를 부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주님은 지적하시면서 너희 안에 있는 외식이 이런 것이 아니냐. 십오 절 말씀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은 겉으로 드러나는 거룩보다 속으로, 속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경건의 모양만 가진 자는 아닙니까? 큐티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십일조 생활도 하고 또 전도도 가끔 하고 구제도 하지만 정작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이 만약 내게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은 내 마음에 이 거룩을 원하십니다. 내 마음의 거룩.
마음으로 주님을 가까이 하고 마음의 생각들이 먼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이 없는 전통, 마음이 없는 거룩, 이것은 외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꺼내보면서 내 안에 혹시 이런 외식하는 신앙이 없는지 돌아보면서 우리 오늘 이 찬양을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을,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을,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고백은 아, 다윗 왕의 고백입니다. 아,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다윗 왕의 고백, 간음하고 거짓을 말하며 살인죄를 저질렀던 그 다윗 왕이 회개하며 불렀던 이 노래입니다. 겉으로는 성공한 왕이었지만 그의 마음에는 은밀한 삶에는 거룩이 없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여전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평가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진심으로 회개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악한 생각들을 지적하십니다. 음란함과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혹시 내 마음속에 주님이 지적하시는 이 악한 생각들이 있다면 우리 성령께서 지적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정결한 마음으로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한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겉으로만 하나님 행위적인 그런 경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합할 수 있는 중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여, 외식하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안에 모든 거짓과 비방과 교만과 음란과 이 모든 악한 것들이 예수의 십자가에 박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더 거룩하게, 거룩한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 찾으시는 거룩한 교회, 우리 사랑담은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성령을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모든 외식하는 신앙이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외식하는 신앙을 성령으로 지적하여 주시고, 혹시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속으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악한 생각들을 성령으로 이 시간에 도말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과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마음에 계신 그 주님을, 우리도 하나님 주님을 품은 그 마음답게 정말 정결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여 이 하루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안에 함께 하실 그 주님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